네.
삐라 형님 이제 내일 모레 서른이라고.
방학 좀 끝내라 새끼들아. 어?
어?
빨리 학교 가서.
뭔 삐라야. 옛날에 최이롱 만났을 때 쌍욕 개박았는데.
네.
삐라 맞다고. 아니 메르시바 루시우 형 말 좀 해봐요 삐라 형.
최이종이 뭐야? 최일호?
삐라! 뭐 삐라야, 슈바.
아, 야 디바님 디바님 그거 해줘. 야, 라인하르트 해줘. 라인. 아, 라인
미친놈들이
아, 진짜
없어?
그거.
삐라네. 야, 미안하다.
아니야, 이미, 이미 늦었어.
진짜 삐라.
이미 늦었어.
야, 야, 진짜 삐라네.
아 라인 아니 좀 닥쳐봐 이 아 씨.
도라이 새끼들이네.
뭐야, 이건 또.
말이 많아.
테, 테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디바가 나, 나을 거야.
말 안 해야겠다. 좆됐다. 근데 조합이 미쳤어요 이건.
야, 진짜 삐라네.
아니야 그래도 라인이 나.
야, 삐라.
여러분들 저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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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보기
나 옛날에 최이롱 있잖아.
아, 님, 막 안 했으니까 좀 조용히 해봐요.
삼아서, 예, 지금 조이지
게임해.
솜브라 트롤이었을 때 그때 좀 개했는데.
마세요.
솜브라 빼라고 내 고인 시절 때.
아, 뭐, 한, 뭐, 하자.
Mucho mejor.
디바야 맞아봐, 디바야 맞아봐. 또 맞, 맞고 와.
아,
금방 올게.
엄빠 컷!
맞긴 맞았나요, 나?
아, 힐을!
나한테 한 번도 없어. 힐을 못 줘.
아니, 우리 무리하지 말자, 진짜.
아, 진, 아, 삐아님 마이크 들어오세요. 마이크 하세요.
¿Extrañaste?
와, 이걸 이걸
아니, 띠바.
하나님 저
제발 일 초만 하나 이를.
위치 변환 완료.
말래.
오! 아!
아니, 왜 이렇게 자꾸 죽는
아이고.
아니,
거야? 우리 뭐 했어?
라인하르트 해야지. 저, 아니, 나 자리야 그럼 괜히 했잖아.
아,
아니, 이거 라인 문제가 아니야.
아,
한조는 뭐, 킹존 또 뭐야, 저거는.
라인, 라인이 없어서
그거 마실 준비 됐어.
아.
쟤한테 죽는 게 아니잖아.
너 라인, 나, 디바가 라인 하길래 나는 라인 유저길래 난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내가 라인 유저라고?
안 했, 나 라인 해. 지금 라인 하던데요?
뭐, most 온데요?
거점 뚫렸어.
아, 저 변시즌에 하던데, 변시즌.
어서 해결하자고.
야, 그냥 한 판 지, 야, 그냥 한 판 깔끔하게 지자, 이 새끼들아.
아, 이번에 돌진 메타 되고 한 번도 안 했죠.
말이 많아.
아, 나 저 자취 하나 나 목소리 존나 커진다, 진짜.
여기 새끼들 왜 도라이 새끼들 왜 많지?
야, 해가,
곧 올게. 난 갈래.
왜 던져?
그러니까 너는 왜 던져? 아이, 씨, 던지는 거 아니야, 이제.
코코볼 안 주면 안 함 미친.
코코볼이 뭐야?
코코볼이 뭐야?
코코볼이 뭔데요?
그놈의 둠피스트.
이거 알아요.
아, 씨, 코코볼이 뭐야?
쳐버리고 콩불에 달래. 미친놈이다.
잘 아까.
내가, 자, 뭐야, 이엠피 이걸.
어.
금방 올게. 위치 변환 완료.
새끼들아, 퇴로를 차단했다 내가.
안 돼! 화면 한번 깔끔하게.
아, 코코볼이 뭐예요? 아, 작은 삐라냐, 그죠?
잘 가고.
코코볼이 뭐예요?
아, 긍정이죠.
아, 코코볼.
예, 저도 좋아요 저는.
아, 둠피스트.
저 상관없어.
둠피스트 잘 나오는데?
최선을 다하지만, 예, 뭐 진다고 해서 내가 뭐,
싫어, 병신아.
오케이, 나도 싫어.
예, 멘탈 터진다던가 그런 거 없어.
나이스. 한줄 일 대일 이겼다.
싫어, 이엠이야. 내가 딜, 내가 삼금이야.
아, 님 좀 조용해봐요.
떠봐.
아. 루냐님.
아, 따 이 새끼들 말 진짜 많네.
목소리에서 말투에서 어린 게 상당히 심합니다. 삐라 형님 이제 서른 살인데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, 치, 아, 삐라니 거의 서른이야?
예, 삐라님 이제 스물아홉이야, 스물아홉.
와, 개아재네, 진짜 레알.
아재, 아재.
뭐야, 이 씨. 뭐야, 겐지 족같이 존망이네.
위치 변환 완료.
윈스턴 왜 이렇게 심하냐?
디바 맞아, 디바 맞아, 맞고 와, 디바 맞고 와.
야, 야, 이거.
아, 예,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나 여기
좀 그만 좀 봐.
이렇게.
있어.
이엠피 좀 채우게, 삐라.
어, 살려줘.
곧 올게.
해킹해, 삐라. 뭐야, 한조 새끼.
해킹 시작.
나 힐 좀, 나 힐 좀, 제발.
우리 돈피 진짜 해줘야 돼.
좆됐다. 우리 궁 없다.
나 힐 좀, 나 힐 좀.
죽는다. 이거 괜찮다.
자리야 궁 있다. 좆됐다.
아유.
자리야, 씨발, 공 못 쓰겠다.
제발, 제발, 저 새끼 잡아야 돼.
막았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나이스, 고맙다.
빨리 자리야 잡아야지. 그렇지.
윈스턴 공 쓴다, 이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니네? 미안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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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아, 허를 찔렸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왜, 왜, 왜 다 죽어?
삐라, 비벼, 삐라야, 비벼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찍!
삐라, 비벼.
삐라야, 뭐해.
삐라야, 뭐해.
저분
아,
아, 다.
스트리머예요?
아, 루네아야.
아, 삐라 스트리머야.
솜브라
솜브라 장인
비빌 거 꺼내야지, 얘들아.
씨한테 해봐. 아, 씨발.
솜브라 장인 삐라를 몰라?
금방 올게.
씨한테 존나 한다, 진짜.
아, 갔다.
아, 이거 또 뭔,
한쪽은 먹었어.
야, 이거 또 뭔.
아타카.
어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아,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할만 못해.
한번 뜨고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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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,
거점, 거점, 거점 밟아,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윈스턴 없어.
거점 밟아, 거점 밟아, 거점 밟아, 거점 밟아.
밟았어, 밟았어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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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밟았어.
그거 마실 준비 됐어.
가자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아, 그냥
아.
나 찾는 거야?
코코볼 그냥 지려버린다.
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지.
그래서 그리고 도시 깔끔하네. 진짜로?
잘가.
응.
와, 코코볼 그냥 지려버린다, 그냥.
근데 우리
루니아님.
이 새끼들 왜 내 계속 찾냐?
루니아님.
어어어.
너,
아, 루니야.
나? 아, 나 고이.
아, 씨발, 차단할래.
<laughs>
난 갈래.
아, 말 존나 많아, 씨발, 아.
아, 그래? 아, 내가, 알았어, 알았어.
고이 새끼, 임마, 행님아, 행님이 새끼야, 니 나이 때는 임마, 어?
아, 진짜 삐라 형님, 씨발, 이제. 삐라 형님 시끄러운 거 싫어한다고.
오버워치가 없었지. 그게 천만다행이야, 천만다행.
어?
요즘 애들 새끼들
뭐야, 뭐야, 뭐.
위치 변환기
오버워치 때문에 인생 조진다.
못됐다, 나 이거.
설치 완료.
예? 공부해야 되는데 오버워치라고 있어요.
윈스턴 잡아, 윈스턴 잡아야 돼.
아, 얘들아, 삼 층 온다, 삼 층.
씨발 새끼야, 개새끼 하자컷.
호응 레알 제로네?
있어봐.
우리 솜브라 해킹 준비한다.
해킹 시작.
야, 솜브라 핵 채워줄게, 핵 채워줄게,
아, 잘
곧 올게.
핵 채워줄게.
아, 겐지 반피 아래, 겐지 반피 아래.
나 불붙었어.
거점 밟을 수 있나요?
힐 좀, 나 힐 좀. 아, 집에 딸피.
에이.
호 하나 컷.
아니, 나 진짜 그냥 약간 터지는 거 반복이야.
컷.
아,
그냥 매트리스가 사라지면 난
아, 삐라 형이 너 그럼,
다시
죽어.
삐라 형 밑에 여기 핵 좀요.
시작할 시간이야.
토르비욘이 괜찮지.
금방 올게.
야, 근데 해치, 제가 진짜 초딩이다.
차라리 한조 할 바에 토르비욘 해라.
아나 컷.
둠피스 안 줘도 던져.
아, 둠피스 너무 사기야.
진짜 쟤 그냥 매,
존나 유치하다, 진짜.
아, 아 괜찮아요, 여러분들.
그냥 메디죠, 그냥.
아, 딸피, 아, 나 늦게 봤다, 씨.
여러분들, 저는 괜찮으니까, 예, 편하게 뭐
와, 깜짝 놀랐다,
시작.
편하게. 야, 한두, 야.
와, 나 진짜 저런 새끼 처음 봤어.
옛날에 비하면은 이 정도는 세, 여러분들, 예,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
뭐 하면 뭐 한다 하는 새끼, 와.
아, 토르비욘 좋아, 좋아, 토르비욘이.
그니까.
오케이. 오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와, 하나 이 새끼 뭐야.
아, 나 이거 살려줘, 삐라, 삐라, 제발.
훨씬 낫네.
우리 하나 잘한다.
나 보고 싶.
야, 아나, 아.
야, 니를 왜 살려, 새끼야.
나이스, 야, 삐라 공원.
곧 올게.
오케이, 라인 떨갔다.
아, 상대 라인하다. 이거 주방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그거 맞으면 레알.
뭐야, 이거 왜 맞아?
하나 컷.
라인 딸피, 라인 딸피, 라인 딸피, 라인 딸피.
어, 진짜 이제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
아, 한조 이 층, 한조, 한조 이 층이야.
훨씬 나.
나 한조 잡아야 돼, 저거.
해줘, 해줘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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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해줘, 나만 해줘, 나
아, 저기 있어?
겐지 딸피?
나 한종이 두 개 먹었어, 진짜.
이따가 필요할지도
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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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,
나 힐 좀, 나 힐 좀 와.
모르겠어.
한조, 한조 계속 잘라주잖아.
한종 진, 공 진짜 개 이상하게 좋아.
겐지 딸피?
디바필.
와, 살았다. 나, 나, 나 삐라, 삐라 공치, 삐라.
이따 봐.
와, 힐 밴 봐.
힐 밴 많다. 음.
아니, 진짜 저걸 잡으러 갈 수가 없다니. 진짜.
야, 내가 한조 계속 잘라주잖아.
안녕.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야, 차라리 저런 게, 저런 게 재밌어요. 말하는 거, 말 안 할 바에.
아, 삐라 공치 할게, 맞고. 아니, 주지 말지, 삐라 공치 할게.
으, 한 줄.
위치 변환 완료.
붕어.
우리 그냥 나머지 한 방에 다 뭐, 그냥 초필살기 모으자.
어, 야, 나 원콤 났어.
야, 빨리 와.
마지막이야, 얘들아, 우리 이길 수 있어. 야, 우리 라이, 자리야 공으로 한 번에
금방 올게.
이엠피 한번 써!
아까부터
얘, 나이스.
모아서 이엠피.
와. 거점 밟아라, 거점.
컷.
아, 그렇지. 막았어, 막았어. 어, 잘했어, 잘했어.
잘 가고.
하나 데려간다.
아,
예.
어, 아, 나 잔다, 나 잔다.
누구나
아나
나 자폭 쓰지
실수를
컷, 아나
말걸.
하지.
컷이겠지?
뭐, 어쩔래?
하나 잡으면 되지.
잘랐어, 아직도?
나 보고 싶었어?
잘랐네.
저 메카 잡자.
디바, 디바도.
못 잡겠지?
위치 변환 완료.
어, 됐다.
끝났다.
그냥 냅, 그냥 냅둘까?
야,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?
잡을까?
냅둬, 냅둬.
나 이 새끼들 못 뚫을 것 같은데.
빠져주나.
나이스, 삐라.
나이스, 비라.
야, 자꾸 올게, 이거.
미라라는 사람이 누구, 진짜 스트리머예요?
아.
나 얘, 거의 못 믿겠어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루시우, 루시우, 제발!
안녕.
아.
아, 아나.
아무도 날 못 막아.
그래, 다 막을게.
아이, 까브라시다.
루시우 컷.
디바 온다, 디바 온다, 오른쪽 디바 온다.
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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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.
이것도 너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와, 대박.
통화 컷.
아빠가
미슨 어퍼 컷. 아, 내가 딜 금이야. 아.
나이스 비라.
내가 무슨 새끼들 지그들 포켓몬.
슈퍼 캐리네.
삐삐, 삐삐라, 삐삐라. 팔십구 퍼센트야, 근데, 진척도.
내가 딜 금.
야, 코코볼 뺏겼어. 루니아야. 코코볼 뺏겼어. 어떡할 거야.
아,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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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
아이, 너는 해야지. 너건, 넌 사람 새끼인데, 그래도.
아, 장난이야, 장난이지.
저런 사람 새끼 아닌 새끼는 맞아야 돼.
이런 걸로 안 하진 않지.
아, 나 저런 애 보면 죽이고 싶냐, 왜. 아, 근데 야, 저, 야, 둠피스트 이십구 시간 했는데?
아, 여러분들, 예, 물 존나 큰 거든. 새끼들 방송 쳐보고 있네.
예.
나 준비 한 번도 안 해봐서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어.
삐라님은 왜 마이크를 안 쓰시죠? 야, 루니아야, 저 삐라님 누구랑 얘기하는데?
몰라, 몰라. 아, 나 지금 삐라 방송 보고 있어.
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
야, 삐라 바보. 이래도 안 쓸 거야?
아, 내가 삐라, 나 삐라 팬인데.
삐라 바보. 삐라 멍청이 이래도 안 쓸 거야?
나 진짜 삐라 개팬인데, 나.
아, 너 씨발 좀 그런 것 좀 하지 마.
응, 진짜 개팬이에요. 저, 진짜.
연예인 말란 것처럼 하지 마.
예?
어?
예?
루니아야.
밥이요? 밥 나중에 여러분들 오버워치 오버워치 하는
아, 나, 나 옛날에 솜브라 장인 시절 때
아, 루니아야, 루니아야.
사람들은 죽어서 밥 먹습니다.
루니아야, 여기까지 얘기는 재미없으니까.
죽어서 잠자고.
최일옥
예.
아니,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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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만났는데 패드립 존나 했어, 내가.
그만해라고. 아니, 네 얘기 하나도 재미없으니까 그만하라고.
자랑이다 미친 새끼. 패드립한 게 자랑이래.
와, 지금 루니아 지금 지 혼자 재밌어.
이 요즘에 이 새끼들 그냥 도라이 새끼들 맞아요.
인재 못 알아보고 인재를.
저런 아들이 진짜 학교에서 두드려 맞아야 돼.
이거 누군지도 모르는데, 아무.
표적은 많은데 시간이
루니아야.
제이록 내 친구 이름인데 이거 뭐, 뭐지?
없네.
아, 이게 진짜 존나 답없다. 두들겨 패고 싶다, 진짜.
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루니아가 저러는데 쪼고 싶겠냐?
<laughs>
반갑습니다.
아니, 왜?
만날 때마다 어, 팬이에요, 친추해주세요, 이지라는 새끼들이야.
<laughs> 아니, 나 그런 짓 안 해.
와, 팬 보기 진짜.
아, 조트래.
만날 때마다 으, 형 추천해주세요, 추천해주세요, 추천해주세요.
아, 나, 나. 아, 나 많이 만났는데, 나 진짜 스트리머 많이 만났는데, 삐라는 팬이야?
지랄. 닥쳐, 그냥. 그냥 너만 많이 만난 거 아닙니까?
아, 뒤에 토르비욘 있어, 얘들아.
뭐야, 나 녹았어.
살 것 같아.
뒤에 토르비 포탑 있는데?
토르비욘 잡을 수 있을까?
깨온다.
나 솔부당도 왜 뺏고 왔어? 아, 깨졌다, 미친.
이거 봐.
코드커.
뭐야, 뭐야. 못 밀어, 이거, 못 밀어.
나야?
곧 올게.
아, 왜 또 없어?
아니야, 우리 오면 가자. 이거 토르비욘 제일 없어. 토르비욘 더 진다고.
안녕.
네, 내, 제, 제, 제 패작 갈래,
이거 라인, 아, 라인 해킹인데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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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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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, 나 없는 거 감안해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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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오케이. 야, 이거 해킹 되냐?
안 될 듯?
스컷?
위치
야, 이거.
아, 가자, 가자, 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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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.
야, 라인 잡아, 이 라인 잡아.
아,
너무 친절하잖아.
아, 해킹 좀 해줘, 삐라 형.
빨리 잡아달래.
자.
예, 형님! 해킹하러 가겠습니다.
해킹 좀 해줘, 라인.
개새끼들아.
어.
라인 해킹 좀, 삐라 형 뒤에 라인 해킹 좀.
자리야부터 봐, 자리야부터 봐.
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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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 망쳤다, 라이 망쳤다.
아, 나 체력이 없어.
하자, 하자. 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야, 라인 망치지. 또 막아볼게, 내가.
로저 컷.
아, 나 수면 빠지.
내가 이거 막아볼게. 야, 루이야, 야, 핵 이 새끼.
아, 코를 찔렸네.
아, 나 이거, 나 어떡하냐?
나랑 같이 있어, 너.
금방 올게. 위치 변환 완료.
아, 상대 라인 궁 있어, 쳐야 돼, 그래.
아, 이거.
겐지 개피.
거점 가, 이거 거점 가. 거점이 아무도 안 가. 거점 가, 얘들아.
겐지 진짜 개피.
이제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.
잡았다. 잡았다.
막았어, 이로 막았어, 이로 막았어, 나머지 이로 막았어, 나머지 어, 막았어.
에이.
겐지가 누웠잖아.
야, 이거를, 이게 막히니?
아, 뭐야, 너 누웠냐?
아, 이거,
아, 실화야?
막았네.
이거, 이거 지냐?
너무 안일한가, 이가?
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. 뭐, 이거 지잖아.
어, 누웠어, 왜 다?
아, 그건 궁극기가
뒤로 막았는데, 분명.
라인 딸피, 라인 딸피.
준비됐어.
라인 컷.
곧 올게.
나이스. 루니아, 루니아, 야, 루니아, 너 솔저만 해라.
아, 자리야, 딸피.
솔저.
좆됐다.
눌렀다.
뭐야, 뻘궁이잖아.
자리야, 자, 자.
용광로 있었는데?
가자,
용광로 빠지고.
이엠피 충전 완료.
바로, 바로 들어가자. 이 엠피 바로 가자. 이거 뽕주대, 자리야, 라인 뽕.
그냥, 그냥 윈스턴 뻥줘, 윈스턴 뻥줘.
이엠피 충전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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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야, 포커싱 맞춰.
자리야,
야, 아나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.
자리야, 자리야, 하나, 하나, 하나.
뻥 아나 붙어.
거점 들어, 거점.
내가 막을게, 내가 막을게.
오케이, 사운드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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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아, 잡아, 잡아. 컷. 컷. 야, 포탑도 해킹 되냐?
올라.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Mucho mejor.
정면 찍을 거야?
아, 정말 가자. 이거 하나 먹게. 아, 뭐야. 아, 코코볼 죽었어. 안 돼.
아, 나 왜 그러지? 잠시만, 나 감도 좀 바꿀게.
¿Me extrañaste? 위치 변환 완료.
솔저 잘하는데, 솔저는 되게 잘하는데. 아, 루니아 이제 죽겠네.
Mucho mejor.
뭐 두드려 맞을라 하나? 왜 계속 덤비는 거지?
삐라님 왜 마이크 안 쓰시죠?
금방 올게.
아, 몰라. 냅둬 그냥 안 쓴대잖아, 저기가.
삐라님 왜 안 쓰시죠?
아, 카메라
나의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
감도가 이상해.
누가 좀 거들면 좋겠네.
아, 막 잘 안 움직여, 에임이. 몸이 잘 안.
삐라 뒤집게 그냥.
Mucho mejor.
뭐야, 뭐야, 뭐야.
좀 진지한 자세로 임해봐.
아까부터 있었는데.
뭐라고, 뭐라고?
좀 진지하게 해봐, 게임을.
해킹 시작.
아, 나 상대, 나 솔저 없어. 야, 루니아, 디바,
야, 그럼 내가 못 막아준다. 미안하다.
난 갈래.
나 진짜 진짜 자고 있어.
훨씬 낫네.
아, 무슨 세상 진지해.
야, 야, 가자, 이거. 삐라 형, 나 뽕줘, 뽕. 삐라 형 궁 이엠 써야 돼.
이엠피 충전 완료.
아, 나 하나 불러간다.
나 궁원.
곧 올게.
아버려.
나이스.
와우.
야, 나, 나 힐 했지 않아, 뒤에.
이렇게 웃기냐고.
한 칸만 먹어, 한 칸만.
시작.
한 칸만 먹어.
야, 트레이서 저 얘네 잡아줘야 돼.
트레이서부터, 트레이서부터.
잘
나 삼 층 먹고 궁 쓸 테니까 빨리 좀.
가. 그죠, 그죠.
야, 토르, 나 토르 날렸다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네.
뭐, 삼 층 먹고 내가 궁 쓸 테니까, 궁 쓸 테니까 좀만. 어, 좀만, 좀만, 좀만. 삼 층 먹고 궁 쓸게, 좀만.
아, 잠깐, 잠깐.
아, 까비.
할만해. 그냥 궁 써.
여기 저 포.
아, 제발, 좀.
아.
나이스, 나이스.
몇 편 안 돼?
아이고, 안 된당.
아, 될, 될, 될것 같은데?
아, 이거 대, 이거 안 된다.
아.
아, 미안해. 한 칸도 못 먹었네.
아, 준비했을 수 있으니까 포커싱이 안 돼.
응.
좀 정리가 안 돼.
아, Intentemos otra vez.
실화야?
금방 올게.
쓰레기 써야 되는데.
난 갈래.
음.
아까부터 있었는데.
네, 이거 그만 찍어서.
야, 이길 수 있어, 가자.
랭커, 랭커를 힐러로 찍기에는 제가 탈모가 올 것 같아서.
송하나야, 송하나.
힐 먹고 간다. 야, 힐 먹고 갈게.
¿Me extrañaste?
아, 이거 안 되겠다. 나 이거 죽겠다, 이거 좀. 난 안 돼?
아니, 안 죽어. 때리지 마.
가자, 가자, 가자.
아, 바로 죽어버리는 거 봐.
야, 힐 좀 줘봐.
아, 진짜.
야, 빼야돼, 빼야돼. 용광로, 용광로.
쌀
용광로, 윤서 그냥 뛰어. 몇 개 씌워줄게.
그냥.
뭐야, 이 새끼. 깨우지 마, 깨우지 마.
아, 이거 끝까지 왔어, 얘?
아니, 왜 계속 가서 죽지?
왜 잘려, 방금?
아니, 윈서 그냥 위로 뛰라니까.
위치 변환기
아, 나 이거 솜브라 힐 먹으러
나 힐 돼?
설치 완료.
가려다가 힐을 못 먹었어.
여기 저 포탑이 있어.
좀 풀렸어, 이제.
나 여기 있어.
윈서 없잖아. 가면 안 돼.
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너무 그래.
아,
아, 근데 삐라 계속 잘라줘, 이거.
뽕 주지 마라. 힐 주지 말아봐.
살 것 같아.
이거 좀 먹게. 나노 있잖아.
니들은 도대체 얼마나 해줘야 되는 거야?
여기 저 포탑이 있어.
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.
또야.
아, 그럼 힐, 힐 먹고 올게.
구독 해제했어요. 저 원래 구독.
훨씬 낫네.
여보, 이거 아쓰라.
힐 해킹 좀, 해킹 좀, 힐 해킹 좀, 해킹 좀, 해킹, 해킹.
곧 올게.
힐 해킹, 힐 해킹.
안녕.
삐라니 힐 해킹 좀.
아, 힐 주지 말아봐. 힐 주지. 아, 왜 이렇게 잘려, 둠피스트?
힐 해킹 좀. 삐라니.
아, 해킹하지 마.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 왜 니가 먹어, 그럼?
아까부터 있었는데.
아, 왜 이렇게 잘려, 둠피스트? 아, 이-
니가 먹으려고 하네. 또 깨실라고.
와, 이거 뭐야?
아니, 이거 이엠피가 있는데 왜 계속 먹어주려 하냐고.
바보들인가?
그냥 들어갈 생각을 해야지. 아, 또 잘렸어, 둠피스트.
훨씬 낫네.
아, 둠피스트님, 왜 이렇게 못해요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이거.
아, 삐라 공 있다 가자.
살 것 같아.
아, 한 번 기다려봐. 둠피스트 없고 나도 없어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힐 먹고
금방 올게.
나랑 둠피 없는데 가자고?
야, 할수 없어, 이거.
나 여기 있어.
나, 나, 나 그냥 뽕
아,
빨리 좀.
채우고 가면, 나 궁 채우고 가면 안 돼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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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궁 있어? 나 뽕 나한테 줘? 나 궁 있어?
훨씬 낫네. 안녕.
나 궁 줘. 아, 제발.
아.
그만 좀 잘려라, 진짜.
아니, 왜 이렇게 시작하냐고, 이거를.
뽕 줘봐, 뽕 줘봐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아, 진짜 존나 잘리네, 진짜. 아, 못 밀잖아, 이러면.
아니, 난 어떻게 윈스턴 슈팅 시작하는지 이해가 안 돼. 뭔 짓거리 했어?
아니, 내가 나가잖아?
난 갈래.
토르비욘이 존나 때린다니까.
아, 왜 나가시냐고요.
살 것 같,
그래서 뭐예요, 그럼? 아, 정면으로 가, 그럼.
아, 왜 나가, 계속, 아, 진짜.
아, 그럼 뭐, 어떻게 할까, 어떻게 할까?
살 것 같아.
못 밀지, 뭐, 어떡해.
이 여기로 못 넘어가니?
어디, 어디로 갈까, 어디로 갈까?
야, 내가 보기엔 이거 져.
위치 변환 완료.
아, 가.
야, 넌 디바원 채널, 디바원
감동한 친구.
아니, 왜 이 층으로
이따가
채널 윈스턴 하고
가려고 그래?
필요할지도
있냐?
정면으로 가, 정면으로.
모르겠어.
지들끼리 난리 났다, 이 새끼들아. 얼, 좀 세계 형님보다 좀 젊으면은 좀 게임을 좀, 좀 단디해봐라.
나 보고 싶었어? Mucho mejor.
갈래?
지, 지지.
게임이 새끼들아, 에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가리를 좀 써야지.
마지막이야.
이 새끼들은 그냥 뇌가 없나.
야, 가자.
거점을 점령.
못 막아봐, 못 제발 막아봐.
못 막아, 못 막아, 못 막아.
훨씬 낫네.
밑에, 밑에.
너프, 너프 조심해, 너프 조심해, 제발.
안 되겠는데.
어, 봐, 봐, 봐.
곧 올게.
봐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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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.
아, 케어 좀 해줘, 나 케어 좀 제발. 뒤 솔저 케어 좀.
아, 용광로 존나 아파.
아,
그리고.
수고했다.
근데 삐라가 좀 존나 못하네 제가. 솜브라 잘할 줄 알았는데.
나
밭집하고 되냐 이거?
되겠?
저런 애들 진짜 못 올라가는 애들이야. 예.
구독 눌렀어? 꾹!